십칠 번 x가 일에서 백 사이야. 그럼 요것도 치환을 해야 되겠지. 삼의 로그 x 이거를 t라고 치환하면 여기 x에다 일 집어넣으면 t값은 자, 삼의 영제곱 일, x에다 백 집어넣으면은 로그 백 이지 구. 그럼 y는 삼의 제곱 곱하기 아니죠 아니죠 삼의 로그 x의 제곱이고 이거는 요렇게 쓸 수 있는 거고 이 부분은 삼의 일 플러스 삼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로그 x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얘는 y는 t제곱 마이너스 육 티가 되는 거죠. 육 티. 최소값만 구하면 끝나네. 육, 영. T는 일에서부터 구까지니까 최소값은 여기서 삼에서 갖는 거지. 삼 집어넣어요. 몇 번? 일 번.